형부, 우리 그냥 선 한번 넘어볼래요. 정적이 흐르는 거실에서 술기운에 발갛게 달아오른 아내의 동생이 제 눈을 똑바로 보며 던진 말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흔 후반의 박민준이라고 합니다. 일산의 한 신도시 아파트에서 아내와 중학생 아들 하나를 둔 대한민국의 지극히 평범한 가장이죠. 건축설계 사무소에서 팀장으로 일하며 이십 년 가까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반복되는 야근, 주말 출근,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면 느껴지는 아내와의 서먹한 공기. 그게 제 삶의 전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랑이 식었다기보다는 그냥 너무 오래된 부부들이 으레 그렇듯 서로에게 무뎌진 거죠. 그렇게 잿빛으로 조용히 가라앉던 제 일상에 아내의 동생 유라가 들어온 건 지난 초여름의 일이었습니다. 유라는 참 사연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결혼했던 남편이 도박에 빠져 집안의 돈을 모두 탕진했고 결국 빚더미에 올라앉은 채 이혼을 했습니다. 대구에 계신 장인 장모님 댁에 잠시 머물렀지만 그곳 사정도 넉넉지 않았죠. 결국 아내가 제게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유라, 당분간만 우리 집에서 좀 지내게 하면 안 될까? 일자리 구할 때까지만. 정말 잠깐이면 돼. 아내의 간절한 부탁을 차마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 잠깐이라는 말이 제 인생을 통째로 흔들어 놓을 줄은 그때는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유라는 텅 비어있던 아들 방에 짐을 풀었습니다. 불행의 그림자를 뒤집어쓰고 왔을 거라 생각했는데 웬걸요. 그녀는 놀라울 만큼 밝고 씩씩했습니다. 슬픔을 억지로 감추는 게 아니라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사람처럼 집안의 생기를 불어넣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퇴근하고 현관문을 열면 지친 아내의 얼굴 대신 환하게 웃는 유라가 저를 맞아주었습니다. 형부 오셨어요. 오늘 저녁은 형부가 좋아하는 갈치조림 해놨는데. 그 목소리, 그 웃음, 결혼 초 아내에게서나 볼 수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아주 서서히, 하지만 분명하게 가까워졌습니다. 아내가 아이 문제로 학교 상담을 가거나 친구 모임으로 늦는 밤이면 유라는 어김없이 거실 식탁에 맥주 두 캔을 꺼내놓고 저를 기다렸습니다. 형부, 오늘 회사에서 힘든 일 있었죠? 얼굴에 다 쓰여있네. 나랑 한잔해요.
그녀는 제 시시콜콜한 직장 푸념을 단 한 번도 지루한 기색 없이 들어주었습니다. 제 농담에 박수를 치며 웃었고 제 넥타이가 삐뚤어졌다며 다가와 고쳐주기도 했습니다. 아내보다 더 아내 같았고 아내보다 더 저를 설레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금요일 밤이었습니다. 아내는 야근이었고 아들은 친구 집에서 자고 온다고 했습니다. 집에는 저와 유라 단둘만 남았죠. 소주 두 병을 나눠 마셨을 때였을 겁니다. 유라가 살짝 취한 눈으로 저를 지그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우리 그냥 형부, 처제 말고 다른 사이 하면 안 돼요. 아무도 모르게 우리 둘만 아는 그런 거. 그 도발적인 말은 단순한 술주정이 아니었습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려 외로웠던 두 영혼이 서로의 빈틈을 알아보고 이끌리기 시작한 위험한 신호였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날 밤 이후 오늘에 이르기까지 제가 겪었던 아찔하고 비밀스러운 관계에 대한 제 모든 것을 건 고백입니다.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불편하고 또 누군가에게는 비난의 대상이 될 수도 있음을 압니다. 하지만 저처럼 흔들리는 가장이 어딘가에 또 한 명쯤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었던 이 무거운 비밀을 이제야 용기 내어 꺼내봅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이 힘든 이야기를 끝까지 이어나갈 큰 힘이 됩니다. 무료니까요. 기분 좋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도 더 진솔한 마음으로 제 모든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정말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유라가 우리 집에 온 첫날 아내는 제게 오백만 원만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유라가 당장 써야 할 카드값이라면서요. 저는 조금 망설였습니다. 그 사람 빚은 그 사람이 알아서 해야지. 우리가 언제까지 도와줄 순 없어. 제 말에 아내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그냥 이번 한 번만. 내 동생이 저렇게 무너지는 거 그냥 보고만 있을 수가 없어. 결국 저는 돈을 보내주었고 그날 이후로 유라는 제게 더 깍듯하게 그리고 더 살갑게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무너진 삶 속에서도 여자이기를 포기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집에 있을 때도 대충 입는 법이 없었고 항상 은은한 향수 냄새가 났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저는 퇴근 후 현관문을 열 때마다 그 향기가 먼저 저를 반겨주기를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민준 씨. 어느 날 밤 단둘이 맥주를 마시다가 유라가 불쑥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네. 우리 둘만 있을 땐 그냥 이름 부르면 안 돼요? 형부라고 하니까 너무 멀게 느껴져서. 우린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 그녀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했지만 그 제안은 제 심장을 쿵 하고 내려앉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요. 뭐. 술기운을 핑계로 저는 얼떨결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의 호칭은 두 개가 되었습니다. 아내와 아이가 있을 땐 형부와 처제, 단둘이 있을 땐 민준 씨와 유라 씨. 그 작은 변화가 우리 관계의 모든 것을 바꿔놓을 줄은 몰랐습니다. 집은 점점 우리 둘만의 공간처럼 변해갔습니다. 주말 아침 제가 거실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으면 유라가 조용히 다가와 제 어깨에 기댔습니다. 음, 커피 향 좋다. 민준 씨는 되게 가정적인 남자구나. 우리 언니는 복 받았네. 그녀의 머리카락이 제 목덜미를 스칠 때마다 온몸에 짜릿한 전율이 흘렀습니다. 넷플릭스로 영화를 보다가 웃긴 장면이 나오면 유라는 제 팔을 툭 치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아, 진짜 웃겨. 민준 씨 때문에 미치겠네. 그 스스럼없는 손길, 친밀함이 묻어나는 말투. 그 모든 것이 저를 향한 유혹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어느새 아내의 빈자리가 아니라 유라가 채워주는 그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주말에 조깅을 하고 돌아와 샤워를 한 뒤 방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었습니다. 상의를 막 벗었을 때 문이 벌컥 열리며 유라가 들어왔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얼른 몸을 돌렸는데 그녀는 키득거리며 말했습니다. 어머, 미안. 노크를 했어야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몸 좋으시네요. 운동 열심히 하나 봐요. 저는 얼굴이 화끈거려 아무 말도 못하고 얼어붙어 있었는데 유라는 웃으며 덧붙였습니다. 왜 그렇게 부끄러워해요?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인데 뭐 어때요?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 그 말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주고받는 카카오톡 메시지도 점점 대담해졌습니다. 어느 날은 노래 링크 하나를 보내왔습니다. 가사가 꽤나 야릇한 사랑 노래였죠. 이 노래 민준 씨 생각나서 보냈어요.
그 짧은 문장 뒤에 숨겨진 의미를 생각하느라 저는 그날 밤 잠을 설쳤습니다. 그녀의 목소리, 그녀의 웃음, 그녀의 향기. 제 일상은 온통 유라로 가득 차기 시작했고 제 아내는 점점 더 흐릿한 배경처럼 멀어져 갔습니다. 유난히 후텁지근한 칠월의 어느 밤이었습니다. 아내는 아들과 함께 대구 친정에 내려가 있었습니다. 장모님 생신이라 주말을 꼬박 채우고 온다고 했죠. 저는 금요일 퇴근 후 텅 빈 집에 들어왔습니다. 적막함에 괜히 마음이 허전해 샤워를 하고 편한 반바지 차림으로 맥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때 조용히 유라의 방문이 열렸습니다. 민준 씨, 안 자고 있었네요. 나 너무 덥고 외로워서 잠이 안 와요. 그녀는 얇은 슬립 차림이었습니다. 어깨선과 다리 라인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아찔한 모습이었죠. 저는 차마 그녀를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고 시선을 돌렸습니다. 유라는 그런 제 옆에 바싹 다가앉으며 말했습니다. 나랑 영화 한 편만 같이 봐주면 안 돼요? 우리는 소파에 나란히 앉아 불 꺼진 거실에서 영화를 봤습니다. 어깨가 맞닿을 듯 가까운 거리. 그녀에게서 풍겨오는 산푸 향기가 제 심장을 미친 듯이 뛰게 했습니다. 영화가 끝나갈 무렵 술기운이 올랐는지 그녀의 말이 느려졌습니다.
민준 씨는
언니랑 왜 결혼했어요?
그냥
착하고 좋은 사람이니까요.
그럼
지금도 좋아요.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제 침묵을 긍정으로 받아들였는지 피식 웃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나 예전부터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내가 언니 대신 민준 씨랑 결혼했으면 어땠을까 하고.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제 쪽으로 몸을 돌려 제 팔에 자신의 팔을 살며시 꼈습니다. 그리고는 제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속삭였습니다. 나 민준 씨 좋은 것 같아. 그냥 친구 말고 우리 비밀 연애할래요.
그건
분명히 선을 넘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장난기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것은 외로운 한 여자가 제게 건네는 진심 어린 고백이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손끝이 떨리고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대답 안 해도 괜찮아요.
그냥 생각해봐요. 이건
우리 둘만 아는 이야기니까.
유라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제 뺨에 짧게 입을 맞추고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밤 저는 텅 빈 거실에 혼자 남아 밤새 그녀의 입술 감촉과 비밀 연애라는 말을 되뇌었습니다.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유라는 전보다 더 과감하게 제게 다가왔습니다. 아내가 없을 때면 그녀는 제 무릎을 베고 눕기도 했고, 제가 소파에서 잠들면 조용히 다가와 이불을 덮어주며 머리를 쓰다듬어 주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손길이 닿을 때마다 저는 무너져 내리는 죄책감과 동시에 짜릿한 희열을 느꼈습니다. 이건 아니야. 이러면 안 돼. 머릿속에서는 계속 경고음이 울렸지만 제 마음은 이미 그녀를 향해 속수무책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무심했습니다. 회사 일과 아이 문제로 지쳐 있었고 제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넬 여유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 아내의 무관심이 오히려 제게는 유라와의 관계를 정당화하는 핑계가 되어주었습니다. 며칠 뒤 아내가 외출한 어느 평일 오후였습니다. 저는 재택근무를 하다가 잠시 쉬고 있었는데 유라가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민준 씨, 나 오늘 너무 힘든 일이 있었어요. 잠깐만, 안아주면 안 돼요. 그녀의 눈가는 붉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눈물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를 힘껏 끌어안았습니다. 그녀의 가녀린 몸이 제 품 안에서 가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관계가 얼마나 위험하고 또 얼마나 짧을 운명인지. 하지만 바로 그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의 감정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달콤하고 절실했습니다. 그날은 비가 내렸습니다. 아내는 학교 워크숍으로 외박이었고 아들은 학원 기말고사 대비 캠프에 가 있었습니다. 집에는 또다시 저와 유라 단둘만 남았습니다. 저녁을 먹고 와인을 마시며 우리는 거실 소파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빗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고요함 속에서 그녀가 먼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저는 놀랐지만 그 손을 뿌리치지 않았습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녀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물었고 저는 대답 대신 그녀의 얼굴을 감쌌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평생 후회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로의 시선이 얽혔고 우리는 말없이 서로에게 이끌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육체의 결합이 아니었습니다.
외로웠던 두 사람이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위로하는 의식과도 같았습니다. 그녀는 제 품에 안겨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고마워요.
날 여자로 봐줘서.
오늘 일은
우리 둘만의 비밀로 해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요. 절대로. 저는 그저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이 순간이 꿈이 아니라는 사실이 두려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영원히 이 꿈에서 깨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의 이중생활은 더욱 아슬아슬해졌습니다. 아침 식탁에서 그녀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아내와 웃으며 대화했습니다. 저와는 눈도 마주치지 않았죠. 하지만 아내가 설거지를 하러 부엌으로 들어가면 유라는 제 등 뒤로 다가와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어젯밤 정말 좋았어요. 우리
언제 또 둘만의 시간 가질 수 있을까?
그 목소리에
저는 또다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한밤중 화장실 앞에서 마주칠 때면 그녀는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제 팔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이런 거 너무 스릴 있지 않아요? 나 요즘 민준 씨 때문에 미치겠어. 정말. 저는 대답 대신 애매한 미소만 지을 뿐이었습니다. 죄책감은 날카로운 유리 조각처럼 시도 때도 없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아내가 당신 요즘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없어 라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낼 때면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가 아빠, 사랑해요 라며 저를 안을 때면 저는 차마 아이의 눈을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유라와의 비밀스러운 시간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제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아무도 모르게 만나면 상처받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이건 그냥
우리 둘만의 감정일 뿐이야.
그 말이
그때 내 그렇게 설득력 있게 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위험했지만 짜릿했고 숨 막혔지만 벗어날 수 없는 관계. 우리는 그렇게 서로를 위안하며 함께 깊은 수렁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모든 비밀에는 끝이 있는 법입니다. 그날 아침 식사를 하던 중 아내가 제 얼굴을 빤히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당신
요즘 왜 이렇게 안색이 안 좋아? 잠이라도 설치는 사람처럼. 저는 뜨끔해서 억지로 웃으며 둘러댔습니다.
아니야, 그냥
프로젝트 때문에 신경 쓸 일이 많아서 그래. 아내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은 여전히 무언가 미심쩍다는 듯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내는 부쩍 말수가 줄었고 저와 유라를 번갈아 쳐다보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유라 역시 변했습니다. 우리 둘만 있을 때도 예전처럼 가볍게 장난을 치지 않았고 제 눈을 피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언니가
요즘 좀 이상하지 않아? 어느 날 밤 아내가 제게 물었습니다. 나랑 말도 잘 안 섞으려고 하고 꼭 나한테 뭐 숨기는 사람 같아. 저는 애써 태연한 척했습니다. 신경 쓰지 마, 그냥 요즘 기분이 안 좋은 일이 있나 보지. 하지만 저 역시 느끼고 있었습니다. 우리 사이에 아슬아슬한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요. 그날 밤 거실에서 단둘이 마주쳤을 때 유라가 제게 속삭였습니다.
우리
잠시만 멈춰요. 이러다가 진짜 연니한테 들킬 것 같아. 솔직히 나 너무 무서워요. 그녀의 목소리는 불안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그녀는 다시 제 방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나 오늘 너무 외로워요. 그냥
조금만 안아주면 안 될까요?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었습니다. 저는 또다시 흔들리는 그녀를 외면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이 관계가 곧 끝날 것이라는 걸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이라는 생각 때문에 더욱 필사적으로 서로에게 매달렸습니다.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오랜만에 집안이 조용했습니다. 아내는 아이와 함께 외출했고 저는 소파에 누워 멍하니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유라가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나가요. 우리
바람 좀 쐬고 와요. 우리는 차를 몰아 도시 외곽의 한적한 카페로 향했습니다. 창가에 마주 앉아 그녀는 오랫동안 말없이 창밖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민준 씨, 우리 이제 정말 그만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나도 알아요.
이건 처음부터 잘못된 거였어.
근데
당신을 좋아하는 마음이 자꾸만 나를 멈추지 못하게 했어요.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삼키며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 언니가
당신을 얼마나 믿고 사랑하는지 누구보다 내가 잘 알아요.
그래서 더 미안하고
더는 못하겠어요.
그녀는 진심으로 저를 좋아했지만 그만큼 진심으로 자신의 언니를 아끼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너무 깊이 빠져버렸고 너무 많은 것을 알아버렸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아내는 평소와 다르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잠자리에 들기 전 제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정말 우리 집에
아무 일도 없는 거 맞지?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제 등 뒤에서 유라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언니, 미안해. 내가
내가 다 잘못했어. 유라는 울고 있었고 아내는 멍하니 그런 동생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우리의 비밀이 폭로된 것도 아니었는데 그 한마디에 우리의 감정, 우리의 관계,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나 무너져 내렸습니다. 유라가 떠난 지 어느덧 석 달이 지났습니다. 그녀가 머물던 방은 다시 창고가 되었고 집안은 예전처럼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온 것 같았지만
저만은
그 이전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그날 이후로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저에게는 그 어떤 비난보다 더 무겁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가끔 혼자 있는 밤이면 유라와 함께했던 순간들이 불쑥불쑥 떠오릅니다. 부엌 식탁에 마주 앉아 맥주를 마시던 모습, 티비를 보다 제 어깨에 기대 잠들었던 그녀의 온기, 그리고 그날 밤 우리 비밀 연애할래요 라고 속삭이던 그녀의 목소리까지. 그녀는 떠나기 전 제게 말했습니다. 내가 언니한테는 정말 죽을 죄를 지었어.
그러니까
민준 씨도 나도 여기서 멈춰야 해. 그 말을 남기고 그녀는 대구로 내려갔습니다. 친정 근처에서 작은 식당 일을 돕고 있다고 아내를 통해 간간이 소식을 듣습니다. 저는 여전히 아내의 남편으로 아이의 아빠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거울 속 제 얼굴을 보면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이 서 있는 것 같아 낯설게 느껴집니다. 그녀와 나눴던 그 짧은 시간은 사랑이라고 부르기엔 너무나 위태로웠고 그렇다고 없던 일로 치부하기엔 너무나 강렬했습니다. 얼마 전 무심코 스마트폰 사진첩을 넘기다가 그날 외곽 카페 앞에서 찍었던 그녀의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사진 속 그녀는 햇살에 눈이 부신 듯 살짝 찡그리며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진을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차마 삭제 버튼을 누르지 못하고 조용히 화면을 껐습니다.
사람은 잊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고 하지만 어떤 감정은 지우는 것이 아니라 평생 가슴 한쪽에 묻고 살아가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녀가 떠난 후 저는 아내와 아이에게 더 잘하려고 노력하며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가끔, 정말 아주 가끔, 창밖으로 비가 내리는 날이면 그녀의 웃음소리가 귓가에 맴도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면 저는 저도 모르게 창밖을 바라봅니다. 마치 언젠가 그녀가 잘 지냈어요 하고 웃으며 다시 내 앞에 나타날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먼저 이 길고 무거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괜찮으시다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공감이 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혹시 여러분에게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비밀스러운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괜찮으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함께 나누면 조금은 그 무게가 가벼워질지도 모릅니다. 저는 더 좋은 그리고 더 진솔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